준비됐냐? 브금 좀. 에, 지금 아주 브금 좋습니다. 예, 브금 틀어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뭐하냐?
민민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와, 진짜 레전드인데. 와, 감사합니다.
귀요미 귀요미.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아이, 뭔데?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디디디디. <laughs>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안키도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난 귀요미.
귀요미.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아, 존나 자존심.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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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무지 또 강하고 뚜무치로 무지도 그것도
그만해 개새끼야.
숨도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뚜무치고 전부 전부 참.
그만하세요. 못해먹겠네 진짜. 그만해라. 그만하세요 진짜. 못해먹겠으니까. 야 이 새끼야. 어디 가서 키 백구십에 몸무게 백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지금 상어송 하는 거 볼래? 어? 주제 상남자 마음에 드네. 주제 상남자로 프리스타일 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제 시청자가 만들어준 랩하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화면 우측 하단에 추, 추, 추천, 즐겨찾기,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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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 요.
Let's go.
나는 스물두 살 해병대 상남자다. 어.
추천, 추천,
근데 오늘 방송에서 별풍선 만개 터졌다. 나는 상어송 그 족같은 상어송을 했다.
추천, 추천.
어, 요, 너무 빡친다. 하지만 나는 했다. 왜? 왜? 별풍선 만개 터졌으니까.
Let's go.
요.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닙니까? 라임 좀 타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에? 저 그러면은 저 외톨이 존나 잘 부릅니다. 외톨이 한, 한 들어보시겠습니까? 저 외톨이 잘 불러요. 마지막 기회를 주죠. 오케이. 아허. 어. <clears throat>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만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길을 잡는 잭스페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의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와 싸워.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맞으면 베어버리는 칼날 같은 사람, 심장이 얼어붙은 가까웠던 사람. 그래 일 분 일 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이 너무나 두려워. 메이데이 누가 날 좀 꺼내줘. 언제나 외톨이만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외톨이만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야, 이제 클라이맥스 나온다. 어? 이제 클라이막스 나온다. 요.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을 대면했을 때 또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워 외면했었네. 꿈에도 그리지 나의 신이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 추위를 당기고 내 손을 따라가 추억의 화살이 말라면 그냥 그냥 하나씩 바라게 나를 내게로 돌아달라고 내 손을 붙잡아달라고 부르고 불러 아무시 소리쳐 대답 아무 대답이 없는 걸. 내 기억 속에서 다른 사람의 존재는 완전히 지우려 끝없이 몸부림쳐봐도 매일 바꾸면서 그대가 나타나 흐르는 눈물 닦아주는 걸. 나 어떡하라고 다 끄떡없다고 거짓말하라고 더는 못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픈 땐 슬프다고 얼어붙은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꽂아지래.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꾹 참고 참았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아, 솔직히 이 정도면 인정해줘야 됩니다. 와, 역시 나 진짜 왕년에 랩 좀 했는 거 이번에 좀 실력 좀 나왔네. 하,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비추는 초생달 오감보다 생생한 육감의 세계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랑새 술 취한 몸이 잠든 이 아 죄송합니다. 못한다 했잖아요. 못한다 했잖아요. 그만하세요 진짜. <laughs> 저 비, 저 딴 거 잘합니다. 비케이 러브 잘해요. 국민 랩 비케이 러브. 비케이 러브 좋지. 그치? 어. 비케이 러브. 어. 느낌 온다. 어, 야, 아. <clears throat> 어. 음.
나의 마음 알고 있었니? 정말 너만으로 사랑하며 지냈던 날들. 하지만 너에 대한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나는 더욱더 힘들어야만 했어. 불안해 떨어야만 했어. 이제는 내 자신이 지쳤어. 너를 볼 자신이 없어. 그래 비겁하게 너에게 등을 보이고 도망가려 하는 내 자신이 너무도 싫어. 하지만 나는 너무 늦게 알아버린 거야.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걸 알았을 때. 하지만 그땐 너무도 늦어버렸어. 모든 게 변해버렸어. 나는 너무도 초라했던 내가 너에게 말할 용기도 자신도 모두 잃어버렸어. 하지만 그냥 그게 좋았었지 라고 생각했던 내가 어리석었어. 그게 그렇게 힘들 줄은 난 정말로 몰랐던 걸 이제야 늦게나마 난 깨달았던 거야. 이 모든 게 너에겐 변명으로 들리겠지. 하지만 내 사랑은 오직 하나 너뿐이었다는 걸. 그래 이거 하나만은 알아줬으면 해. 나만큼 너를 사랑해줄 사람 없다는 걸. 어, 이 모든 게 너에겐 변명으로 들리겠지. 하지만 내 사랑은 오직 하나 너뿐이었다는 걸. 그래 이거 하나만은 알아줬으면 해. 나만큼 너를 사랑해줄 사람 없다는 걸. 이 정도, 야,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오케이, 이 정도 통과. 오케이, 통과. 감사합니다. 아, 좋다.
임민주님 별풍선 오천 개 감사합니다.
아, 씨발. 아, 진짜 미쳐. 와, 진짜 미쳤다.
맘에 안 들었다.
아, 나빠요 참 그대란 사람. <clears throat> 허락도 없이 왜 내 맘 가져요. 그대 때문에 힘겹게 나 아, 살고 있는데. 아, 왜 이래. <clears throat> 그대 모르잖아요. 와우, 알아요 나는 아니란 걸. 눈길 줄 만큼 보잘것없단 걸. 다만 가끔씩 그저 그 미소 여기 내게도 나눠줄. 아, 네, 사촌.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좀 목이 갔어요. 죄송한데. 아, 진짜 목이, 저 원래 진짜 잘 부르는데 목이 지금 좀 갔네요. <clears throat> 그냥 조그마한 카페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카페 알바 필요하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필요하면 갈 테니까 혹시 알바 필요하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Yo, 음, 어. 야, 오랜 투자와 적자 속에 내 작은 주머니도 흉년해졌네. 직원들 월급에 건물 월세 감당이 안 되는 경제난 속에 잘 살아보세 구호로 외쳐 새마을 운동은 다시를 할 때 기근에 허덕이는 민주과 함께 부패한 기업에도 지중해야 할 때 지금은 현대 바보 우리 고개 얼같이 허리띠를 졸라맨 생계가 안 되는 국민의 고충에 귀를 열어 수반해야 할 때 나라님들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으나 시장 그릇이 옥자로 괜찮니 이 나라가 임용의 수밖에. Yo. 인간의 오류를 범할 수 없게 우리의 판단력은 조금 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나는 누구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오만과 편견을 뛰어넘을 수 있게 우리의 생각은 조금 더 빠르게 Can I get a get many money more back to the back to the very very good 나를 따라와라 누구든지 비트로 올라와 올라와서 붙어보자 비둘기나 싸움 보고 듣고 듣기대로 따라가기 바쁜 하루 놀고 먹고 자고 맨날 똑같은 건 새끼 이리저리 둘러봐도 변화가는 없다고 지네끼리 잘났다고 부르뜨고 디스하고 벼랑 안에 적이 되고 벼랑 안에 비비는 니들이 최고라고 떠들어대 패스 누구나가 다 내가 생각하는 것을 아니라고 말 안 했어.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거라면 난 안 했어. 네가 먼저 내가 먼저 하는 것도 잘했어. 남자라면 배포라도 갖겠어. 나는 죽기 살기 목숨 바쳐 갈 때까지 가겠어. 때로 배고파도 배고파도 참겠어. Yo. Yo, 인간의 오류를 범할 수 없게 우리의 판단력은 조금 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오만과 편견을 뛰어넘을 수 있게 우리의 생각은 조금 더 빠르게 Can I get a get many money more back to the back to the very very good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대로 음악 역시도 나의 방식대로 좀 더 빠르고 아주 빠르게 인생을 경영하는 씨이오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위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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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의 벽에 맞서는 것만이 빡세게 사는 나의 방식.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 정도 성공했다. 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시청자 반응 보니까 괜찮네요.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가사 전달력 좋다고? 오. 사실 제가 지금 쇼미더머니 하잖아요. 쇼미더머니 하는 애들 보면은 저 정도는 나도 하겠는데? 어. 저 정도 punchline은 나도 좀 하겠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진짜 물건이네요. 형 내일 다시 온다. 아, 알겠습니다. 예. 사실 내일 다시 온다 하시는 분들 치고 다시 오신 분 잘 없었거든요. 큰손 분들 중에서. 예, 형님 들어가시고요. 예, 술 깨시면은 혹시 제 방송 와서 뭐 환불 뭐 이런 이야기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형님? 또 혹시 뭐 술 깨신 다음에 뭐 내일 와서 뭐 배돈님 뭐 어제 제가 좀 실수한 것 같은데 뭐 이러시면 안 돼요. 형은 거짓말 안 한다. 랩 연습하고 뭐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예, 제가 좀 괜찮은 게 연습하고 있, 올게요. 아까 그 뭐 몽환의 숲? 야, 몽환의 숲 나 연습하고 온다. 오늘부터 몽환의 연-, 몽환의 숲 연습 들어간다.